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많이 찾으시는 차량 가지고 왔어요. 벤츠 S 삼오공디 포매틱. 출장 많이 다니시는 대표님들 진짜 이 차량 많이 찾으세요. 왜냐하면 출장 가서 고급유 찾아다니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연비도 부담 없고요. 디젤인데도 진동소음 걱정 없고요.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두운 데서 보면 블랙이었거든요. 밝은 데로 나오니까 군청색이에요. 깊은 바다 색깔, 블루 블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색깔을 cavansite blue라고 말하더라고요. 자, 최초 등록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 이천십팔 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오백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형이라 요렇게 석줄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 신차 출고 가격은 일억 사천오백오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감가 정말 많이 됐어요. 어, C클래스 가격입니다. 육천백오십만 원. 일 인 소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 점 구 아이 식스 디젤입니다. 이백팔십육 마력에 육십일 점 이 토크, AWD 포매틱 채용하고 있고요. 복합 연비는 십이 점 사. 고속도로 올리면 아시겠지만 진짜 잘 나옵니다. 어, 너무너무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은 데다가 경정비도 완료된 차량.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 반자율 주행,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등 S클래스의 이름에 걸맞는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블랙은 너무 허전해. 그런데 또 너무 야한 색깔은 싫어 하시는 분들이 이 색깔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자, cavansite blue 보셨다면 이제 실내 공간 들어가시죠. 차키부터 보여드릴게요. 두 개 모두 가지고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되고요. 어, 실내는 깔끔한 블랙에다가 우드 가니쉬로 포인트 줬습니다. 위쪽에 선루프 체크하시고요. frameless 룸미러, 예쁜 조명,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우드와 가죽의 조화. 어, 얘가 이천십팔 년형 차량이기 때문에 시트 가죽 상태도 좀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보니까 시트 가죽 상태 좋습니다. 아니, 어떻게들 이렇게 차를 깨끗하게 탈까 싶긴 한데 S클래스 차량들이 대부분 관리가 참 잘 돼 있어요. 어, 역시 좋은 차 타시는 분들이 관리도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은 S 삼오공디 포매틱, 직접 운전대 잡으시는 대표님들이 정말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이고요. 안전한 패밀리카, 고급스러운 패밀리카 찾으시는 가족분들도 많이 보러 오세요. 어, 고급유 스트레스 안 받아서 지방 고객님들도 많이들 올라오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삼오공디 포매틱이 빨리빨리 나가거든요. 빠르게 연락주세요. 여기는 스타카입니다. 자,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보고 계신 공간 이 열입니다. 어, 제가 있는 거 없는 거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 없습니다. 도어 보시면은 열선 시트 버튼 활성화가 되어 있는 모습 삼 단계 조절이고요. 전동 sunshade 있습니다. 어, 부메스터 스피커 들어가고요. 후석 모니터 없습니다. 어, 이 열 디스플레이 하지만 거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뭐 후석 모니터 달아도 되겠지만 많은 분들이 여기다가 옷걸이 다시더라고요. 특히 장거리 출장 갈 때 이 겉옷 시트 위에 그냥 올려놓으면 그 브레이크 밟으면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잖아요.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근데 뒤에 이렇게 깔끔하게 걸어놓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옷걸이를 좀 많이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열 공간 체크를 하셨고요. 충분히 넓고 넓습니다. 자, 위쪽에도 썬루프 체크가 됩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벤츠 S 삼오공디 포매틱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 이천십팔 년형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오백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사천오백오십만 원, 오늘 소개드릴 가격 육천백오십만 원. 일 인 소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외관은 카반사이트 블루, 실내는 블랙입니다. 디젤 같지 않은 편안함, 그리고 디젤만의 편안함. 무슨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 어, 진짜 고급유 스트레스 안 받는다는 게 고성능차 타시는 분들은 진짜 무슨 느낌인지 바로 아시더라고요. 자, 삼오공디 찾으셨던 분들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육천백오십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할부 모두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상담해 주시고요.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은 수원역 이용하시면 됩니다. 열차, 버스 모두 가능하니까 편하게 대중교통 이용해서 올라오시고 내려가실 때는 차량 구입하신 거 바로 끌고 내려가시는 고객님들 많으시더라고요. 저희한테 미리 연락 주시면 수원역으로 픽업도 나가고 있어요. 자, 스타카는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고요. 오랜 기간 여러분과 함께해온 업체입니다. 중고차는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입하세요. 안녕.